예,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소나무 정원 캠핑장을 만들려고 시설 지금 시작 들어갔습니다. 근데 여기 주소가 어떻게 되나 하면요, 제천시 의병대로 구칠구 찍고 바로 맞은편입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한번 어떻게 건설을 하는지 잘 찍어서 한 번씩 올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밑에는 이 육십 밀리미터, 칠십, 어, 팔십 밀리미터 이 하수관을 묶고 이렇게 이제 지금 블록을 채워서, 어, 캠핑장을 만들려고 기초 지금 작업을 다 하고 지금 나무를 심기 위해서 이래 군데군데 구멍을 파고 소나무를 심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소나무를 한번 심고 있습니다. 요걸 조금씩 조금씩 촬영해서 과연 캠핑장은 어떻게 건설하는지, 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기는 마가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마가목 열매도 이래 쭉 있는데 누구나 이거 뭐 따도 아무 예, 관계 없습니다. 예, 이거 소나무, 어, 정원 캠핑장을 하니까 일단은 소나무를 많이 심겠죠. 지금 소나무를 지금 심으면서 여기 쭉 가고 있습니다. 어, 소나무 심고 있군요. 타후에도 재밌게 찍어서 과연 캠핑장을 어떻게 만드는가 여러분들 알고 싶은 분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요게 감사합니다.